아까 그거.
그러니까 원래 그래. 인생 뭐 걔네들도 뭐 다 시작한 게 뭐 별 기대 없이 시작했어. 그러다가 뭐 갑자기 뭐 대박 터진 거지.
연예인들 뭐 그런 남자
나도 대박 터뜨린 게 살면서 그래도 몇 개 있었는데 내 생각지도 않게 터지더라.
청소가 터지겠지.
나도 청소 딱 했다가 뭐 연매출 1억 넘기는 게 뭐 의도치도 않게 되더라고. 어찌어찌 하다가. 뭐 괜찮은 애들이 있어야지 큰 돈 벌어 이게. 나 혼자만 돈 못 벌거든. 그러다가 걔 또라이 같은 72만 원 같은 새끼들 만나고. 그것 때문에 저번 달에 말렸어 내가. 말렸어. 아, 하다 보면 늘더라. 별의별 거지 같은 새끼 겪다 보면 또 좋은 사람 또 많이 오고. 많이 강해지는 것 같아.
마인드가 됐다. 마인드가 됐어.
나중에
그러고 걔는 또 그럴 때까지 연봉 100% 보장되고.